오 개년 국가직 구 급 행정직군 직렬별 합격컷 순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일반 행정직의 지역 구분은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해가 거듭될수록 전체적인 최상위 직렬과 최하위 직렬의 편차가 많이 줄어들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어떻게 보면 선택 과목 제도가 정착되면서 직렬 선택의 자유도가 그 높아지다 보니까 편차가 좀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좀 줄어들고 있던 추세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합격 컷 기준으로 약 한 십 점에서 십오 점대로 밑에서부터도 그렇게 끊어서 상위권은 노란색, 중위권은 흰색, 좀 하위권은 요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상위권부터 직렬별 분석 바로 꼼꼼하게 들어갑니다. 일반 행정직의 지역 모집은 빠져있다는 점은 잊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음, 일반 행정직, 교육행정직 이 두 직렬은 언제나 최상위권을 형성했고, 일반적인 컷 순서가 보시면 뭐 일행교행, 그 다음에 의외로 출입국관리직, 통계직, 관세직, 검찰직, 세무직, 그리고 보호교정, 철도경찰, 이 순서는 오 년 동안은 바뀌지는 않았었어요. 요거 염두에 두시고, 우정직 등은 보면 지역별 선발 인원 등에 따라서 너무 좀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보통 중위권을 좀 형성해주고 있다는 점. 고용노동직 역시 예전에 지역별 구분 모집했던 거는 그냥 여기 표시 안 하고 그냥 평균 표시만 해놨는데 전체적으로 중위권을 형성해주고 있는 점. 세무직도 항상 우정직과 같이 중위권을 형성해주고 있었다는 점을 주목해야 될 겁니다. 출입국관리직 보시다시피 오 년 동안 항상 오 위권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 출입국관리직은 선택에 고민 없이 난 무조건 출관직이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직렬이래요. 우선 기본적으로 칠 급 외무영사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 과목 하나가 겹치기 때문에 구 급 시험에서는 출입국 관리직을 볼 수 있고, 또 공항 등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수험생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인기 있는 직렬 중 하나입니다. 행정법 선택자들도 선택할 수 있는 직렬이기도 하고, 뭔가 일반 행정직 원서 넣기에는 일반 행정직 합격컷이 너무 높으니까 부담돼서 다른 선택 고민하시는 분들도 겹치는 그런 직렬이죠. 삼 교대로 돌아가는 이런 근무 특성상 좀 잘 안 맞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보시다시피 언제나 그래도 상위권 직렬에 속하고 있었습니다.
경찰행정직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신설됐던 경찰행정직은 작년에 예상보다 좀 더 높은 합격컷을 찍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올해 원서 접수하는 수험생들을 좀 매우 머리 아프게 하는 그런 직렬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신설된 데다 이름도 생소하고 뭐 경찰 같기도 하고 또 선발 인원도 많았었지만 일반 행정직, 교육행정직처럼 행정직이라는 특성이 반영돼서 합격 컷이 매우 높게 형성이 들어갔던 직렬 중 하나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아예 일반행정 가로 경찰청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역시 사백구 명의 많은 선발 인원이 예정인 직렬이면서 이천이십 년 경쟁률과 함께 합격컷이 어떻게 나올지 매우 궁금한 직렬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통계직입니다. 통계직은 행정직군이지만 전공자들이 주로 선택하는, 그래서 직렬 선택에 고민이 거의 없는 직렬 중에 하나예요. 조금은 들쑥날쑥했지만 그래도 언제나 상위권에서 중위권 정도, 일행교행, 출간직 거의 그 다음 정도를 차지하고 있던 직렬이고, 특성상 전공자들이 많이 선택합니다. 그러다 보니 오 퍼센트 가산점인 사회조사 분석사 일 급, 이 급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 가산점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천십구 년 칠십팔 명 합격생 중에서 비가산점은 단 다섯 명에 불과할 정도, 가산점을 받은 비율이 약 구십사 퍼센트에 해당할 정도입니다. 올해 통계직 선발 인원은 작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 다음 관세직입니다. 일행교행, 출관직보다는 밑, 또 가끔 어쩔 때는 중위권까지 넘나드는 그런 직렬입니다. 사실 관세직도 소신 지원이 많은 직렬 중에 하나로 관련 업무를 하다 왔거나 이 분야에 관심이 있는 수험생들이 하고 싶어하는 직렬입니다. 체크해야 될 점, 이천십구 년 삼백구십구 점 칠이 반올림에서 사백 점이라는 높은 합격선을 찍었고, 이천이십 년 선발 예정 인원이 육십팔 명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 약 삼분의 일 수준으로 뚝 떨어진 점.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관세직 준비하시는 분들 걱정이 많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직렬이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작년 합격컷 높았고 올해 선발 예정 인원 낮기 때문에 원래 소신지원 관세직이 아닌 합격 컷과 선발 인원을 보고 직렬을 선택하는 분들이 관세직을 선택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직업상담직 이천십팔 년도 등장한 직렬이었고 가장 낮은 합격컷을 기록했던 그런 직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도 보시면은 고용노동직보다도 높은 합격컷을 찍었던 그런 직렬이죠. 직업상담사 자격증 일 급, 이 급이 있는 분들한테는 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준다는 점이 이 수험생들한테 어떤 부담으로 다가왔던 것 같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합격컷이 많이 올라갔으며 이천이십 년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한 직렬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 년 매우 선발 인원이 적은 데다 전년도 이천십구 년 합격컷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같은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 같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대다수 수험생들은 고용노동직을 염두에 둘 것으로 보입니다. 직업상담직, 고용노동직 관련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는 필수 정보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 고용노동직과 직업상담직 최종 합격자 육백삼십칠 명 가운데 사십칠 명, 즉 칠 점 사 퍼센트만 직업상담사 자격증으로 가산점을 받았었는데, 이천십구 년도 직업상담직 오십삼 명의 합격생 중 가산점이 없는 학생은 단 여섯 명, 구십 퍼센트 가까운 비율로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던 점, 이천이십 년 자격증 비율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고용노동직, 고용노동직 또한 직업상담직과 마찬가지로 직업상담사 일 급 또는 이 급 자격증 소지 시 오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된다는 거 필수 체크 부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백칠십사 명의 합격생 중 비가산인 학생은 단 백오십오 명, 합격생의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 올해 많은 선발 예정 인원으로 인해서 노리고 있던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될 전망입니다. 여기서 체크포인트, 가산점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 올해는 더 높아질 수 있는 점 꼭 체크해 주세요. 검찰직, 중위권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또 합격컷이 만만치 않은 직렬이에요. 행정법 선택하는 수험생들은 볼 수 없는 직렬이고, 마약수사직과 같이 형법, 형사소송법이 선택 과목으로 가능한 직렬. 그렇기 때문에 구급 공무원은 검찰직 준비하면서 경찰 공무원을 같이 준비하는 수험생이 종종 있는 직렬입니다. 만만한 합격선은 오 개년도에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
마약수사직, 검찰직과 마찬가지로 형법, 형사소송법이 가능하다는 직렬이 체크포인트. 합격컷이 들쭉날쭉한 편이고, 그 이유가 뭐 이천십육 년도에는 두 명, 십칠 년도에는 뭐 삼십삼 명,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사 명, 십구 년도에 구 명 이런 식으로 뽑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열한 명이 선발 예정입니다. 적은 선발 예정 인원으로 인해서 예측이 참 쉽지 않은 직렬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세무직, 우정직, 오 년간 꾸준하게 중위권을 지켜준 직렬들입니다. 우정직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선발 인원 등의 차에 따라 컷 차이가 당연히 상당할 수뿐이 없는데 평균적으로는 중위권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 세무직의 경우 이천십오 년 천사백칠십 명, 뭐 거의 선발 인원 전체 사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였죠. 계속 많이 뽑고 있긴 했지만 작년 팔백오십오 명 선발 인원에 올해 육백오십이 명이죠. 선발 인원만 놓고 봤을 땐 이백 명가량 감소해서 세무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심적으로 많이 불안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이천이십 년도에도 가장 많이 뽑는 직렬 중에 하나라는 거. 선거행정직. 선거행정직은 좀 특이합니다. 선택 과목이 두 과목이 아니라 행정법, 형법 중에서 하나 선택하고 필수 과목이 네 개, 국어, 영어, 한국사, 공직선거법 이렇게 네 과목인 그런 직렬입니다. 그래서 직렬 선택에 고민이 별로 없을 직렬이 되겠죠. 공안직 계열 중 교정직, 보호직, 철도경찰직. 고맙게도 오 개년 동안에는 하위권을 유지해준 그런 직렬입니다. 뭐 교도소 등에서 근무하는 특성상 타 직렬보다는 그래도 꾸준히 좀 하위권을 형성해주긴 했고, 철도경찰직 경우에는 철도에서 근무하는 경찰이라고 보시면 좀 이해가 편할 것 같네요. 여기서 잠깐, 보호직의 경우 선택 과목 중에 사회복지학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회복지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국가직에 사회복지직이 없다 보니 보호직렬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은 보시다시피 이천십팔 년도에 보호직 여자 합격컷이 매우 높았었는 점, 교정직 남은 보시다시피 항상 희망의 직렬이었습니다. 올해 교정직 남 선발 인원이 작년 두 배 이상인 오백오십사 명입니다. 교정직 준비생들의 희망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물론 전체적인 상위권과의 컷 차이가 줄어들고 있었다는 점은 잊지 마시고, 교정직 특성상, 보호직 특성상 이천십팔 년 보호직 여 외에는 큰 이변은 없었다는 점, 물론 언제나 예측의 백 퍼센트란 건 없지만요. 선발 인원이 많으면 경쟁률이 떨어지고, 경쟁률이 떨어지면 합격선도 낮아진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맞는 말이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꼭 선발 인원이 많다고 해서 경쟁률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경쟁률이 낮다고 해서 합격선이 꼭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래서 선발 인원이 많다고 무턱대고 원서 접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 한번 보세요. 경쟁률이 낮다고 해서 합격선이 꼭 낮냐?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점. 뭐 직업상담직, 통계직, 관세직은 경쟁률이 뭐 높은 편은 아니었지만 합격선은 높았고, 선발 인원이 비슷했죠. 비슷했는데 경쟁률은 차이가 났고, 오히려 경쟁률이 높았는데 합격선은 더 낮고, 경쟁률이 거의 비슷했죠. 이렇게 보면. 근데 합격 컷은 팔 점 차이가 나는 거. 선발 인원이 비슷하다고 해도 경쟁률은 좀 다르고, 또 경쟁률과 합격 컷은 차이가 꽤 있다는 점. 경쟁률이 거의 비슷했던 지금 여기도 보시면 합격 컷 차이는 요 정도 나오고, 물론 지역 차이도 있겠지만, 어, 이천십오 년도에도 보면은 검찰직과 관세직 똑같죠. 선발 인원 백구십 명. 경쟁률은 근데 차이가 엄청 많이 났어요. 육십오 대 일과 이십오 대 일. 그런데 합격선은 똑같은 점. 이런 거를 볼 때 처음에 제가 설명했듯이 너무 선발 인원과 경쟁률에 큰 의미를 두기보단 소신 지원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